우리는 보통 어떤 일이 일어나면 반응합니다. 누군가가 날 무시하는 말을 하면 기분이 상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면 감정이 요동치죠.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처럼 보이지만 고차원적인 존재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세상을 읽습니다. 그들은 반응하지 않고 파동을 읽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파동이란 겉으로 보이는 말이나 행동의 이면에 흐르는 에너지의 떨림이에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날 비난했을 때 그 말에 바로 반응하지 않고 그 사람의 에너지 상태를 읽어봅니다. 이 사람은 지금 두려움 속에 있구나. 이건 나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자기 안의 혼란을 표현하고 있는 거구나. 이처럼 파동을 읽게 되면 상대의 말이나 상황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파동은 나의 본질과 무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반응한다는 건 그 파동과 주파수 동기화 되겠다는 의미와 같아요. 즉 상대의 낮은 에너지에 나를 맞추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파동을 읽는다는 건 상대의 진동을 인식하되 거기에 맞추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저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것. 이건 단순한 자기 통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존재의 방향성에 관한 일이에요. 내가 어떤 파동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결정짓는 선택입니다. 반응은 자동적이고 파동을 읽는 건 의식적입니다. 반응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파동을 읽는 건 에너지를 보존합니다. 반응은 상대의 에너지에 끌려가는 것이고 파동을 읽는 건 내 진동을 주도적으로 유지하는 방식이에요. 고차원 존재는 세상과 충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공명하거나 때로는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파동임을 알기 때문이에요.